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산후 우울증과 모성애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갤러리에 좋은 글이 올라왔더라고요. 빵긋 웃는 아기 얼굴, 엄마의 행복 호르몬 펑펑이라는 기사인데, 일단 이거 들어가기에 앞서 가지고 산후 우울증과 관련된 통계 자료를 하나 좀 보시죠. 지금 보시는 거는 오이시디 주요 국가별 산후 우울증 유병률입니다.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십칠 점 삼, 독일 같은 경우는 약 십일 퍼센트, 이탈리아 십이, 호주 십삼, 캐나다 십일 점 오, 스페인 십, 미국 십일 점 오, 일본 십사, 영국 십삼, 프랑스 십, 덴마크 육입니다. 그러니까 주요 오이시디 국가에서 한국이 산후 우울증 유병률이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아마 저는 이런 원인이 발생한 근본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대한민국이 연애 따로 결혼 따로잖아요. 즉 조건만 보고 결혼하는 그런 결혼이 많고 또 설거지 결혼도 많기 때문에 사랑하지 않는 남자와의 사이에서 아이를 낳은 것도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기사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기의 웃음이 엄마를 행복하게 하고 모성 본능을 유발한다는 연구의 결과가 나왔다. 미국 휴스턴 베일러 의과대학의 신경과학자 레인 스트란선 박사팀은 엄마에게 십 개월 된 아기의 여러 표정이 담긴 사진을 보여주면서 기능 자기 공명 영상으로 뇌를 촬영했더니 아기가 웃고 있는 사진을 볼 때 행복 호르몬이 마구 솟아났다고 의학 전문지에 발표했다. 도파민 이야기하는 거죠. 아기가 웃고 있을 때 엄마의 뇌 속에 도파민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됐다. 도파민은 내가 행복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이다. 이 같은 엄마의 뇌 변화는 아기가 울고 있거나 무표정한 사진을 볼 때는 일어나지 않았다. 그리고 같은 방식으로 아빠의 뇌를 측정했지만 역시 변화가 없었다. 똑같았다는 거죠. 그리고 스트라선 박사는 아이의 웃음을 보며 느끼는 행복감이 모성 본능으로 이어지기 때문이다. 이번 연구로 모성 본능의 신경학적 뿌리를 설명할 수 있다. 즉 신경학적 뿌리가 도파민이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엄마가 약물 중독 때에는 뇌 반응이 늦어 모성애가 부족하다는 겁니다. 스트라선 박사는 이번 연구로 모성애가 유난히 결여된 엄마의 원인을 설명할 수 있다. 그리고 코카인이나 니코틴 등은 도파민 호르몬의 신호를 빼앗기 때문에 약물에 중독된 엄마는 뇌 자극에 대한 반응이 떨어져 모성애가 부족하다는 것이다. 도파민이 나와야 되는데 제대로 안 나오니까 모성애가 덜 생기고, 모성애가 덜 생기니까 산후 우울증으로 가는 경우가 많다는 이야기인 거죠. 자, 그리고 이거와 관련돼서 제가 챗지피티한테 조금 더 추가적으로 질문을 좀 했습니다.
아이를 출산 전에 도파민을 많이 즐긴 삶을 살았던 사람의 경우, 지금 대한민국의 젊은 K녀들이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죠. 아마 대다수의 삶이 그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특히 이십 대 때 도파민 기준치가 높아지고 아이가 웃어도 도파민이 제대로 분비가 안 될 수 있냐. 그러니까 도파민도 이게 기준치가 올라가는 걸로 제가 알거든요. 그거를 제가 질문한 겁니다. 그래서 답변이 뭐였냐고 하면, 도파민 분비가 자주 촉진하는 활동이나 경험에 익숙한 사람의 경우 뇌의 도파민 시스템이 과도하게 자극되어 도파민 내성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도파민 내성이란 내가 도파민에 덜 민감해져 동일한 자극에도 예전만큼 도파민이 분비되지 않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도파민에 중독된 사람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자극이 계속적으로 올라가야 돼요. 동일한 자극을 주면 도파민의 내성이 생겨가지고 행복감을 못 느껴요. 아마 이런 거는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는 마치 특정 자극에 반복적으로 노출될 때 더 큰 자극이 필요해지는 것과 비슷하다. 뭐 제가 한 이야기랑 똑같은 이야기네요. 예를 들어 약물 중독자나 도파민을 자극하는 활동, 도박, 가시, 높은 수준의 자극, 그리고 위에도 아기의 웃음도 예를 들었고, 그리고 쇼핑 같은 것도 당연히 포함이 되겠죠. 그리고 이거를 자주 즐기는 사람들은 도파민 수용체가 둔감해질 수 있다. 이런 경우 일상적인 즐거움, 예를 들어 아기의 웃음에서는 이전만큼 도파민 분비가 충분히 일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 K녀들 같은 경우는 사치품도 전 세계 일 위, 해외여행 같은 경우도 엄청나게 많이 가죠. 그리고 지금 젊은 여자들 같은 경우는 지금 아시겠지만은 그 마약도 지금 꽤 많이 늘고 있습니다. 지금 국가적인 문제 상황이고, 그리고 술도 과거에 비해서 훨씬 많이 먹죠. 남자들은 술이 주는데 여자들은 늘어요. 그리고 또 담배도, 여기 앞에도 니코틴 이야기 나왔잖아요. 담배도 많이 핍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도파민이 제대로 분비가 안 되죠. 더군다나 자유연애 시대예요. 섹스와 관련돼서도 물론 이제 아시겠지만은 섹스를 많이 즐기는 지금 세대다 보니까 당연히 도파민 기준치도 올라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복합적인 요인, 그리고 결혼을 함에 있어가지고 연애 따로 결혼 따로 설거지 결혼이 일반화되어 있는 조건 결혼 일반화되어 있는 대한민국에서는 당연히 덜 사랑하는, 사랑하지 않는 그런 남자와 결혼해서 출산한 아이이기 때문에 저는 이것도 큰 영향을 주었고, 또 여기서 말하는 내용처럼 예를 들어서 도파민이 제대로 분비되지 않는, 즉 도파민 기준치가 이미 높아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아이의 웃음을 보더라도 도파민이 제대로 분비되지 않으니까 행복하지가 않고, 행복하지가 않으니까 산후우울증이 발생하고, 산후우울증이 그러니까 주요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가장 높게 나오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연결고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느꼈지만 확실히 가급적 어린 여자를 만나야 되고, 또 지금 대한민국 K녀들 같은 경우는 도파민에 워낙 다들 쩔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런 리스크를 피하기 위해서는 국제결혼 쪽으로 눈을 돌리시는 것이 현명하지 않겠냐. 결혼을 한다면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